익산시 외곽마을에 나왔습니다. 시내에서 조금 떨어진 외곽 지역인데 전형적인 시골 마을 느낌이 많이 나죠. 이쪽 지역도 어르신들이 돌아가시면서 살던 집이 폐가가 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고 있는 지역입니다. 예전에는 이쪽에서 농사를 지던 마을인데 이쪽이 이제 도시로 편입되고 시내 외곽이 되면서 젊은이들은 대부분 대도시로 나가고 어르신들만 남아가지고 사시다가 어르신들이 돌아가시면은 그대로 사시던 집이 폐가로 방치가 되는 실정입니다. 여기도 폐가로 방치가 되고 있습니다. 어릴 적 시골에서 살던 모습 그대로죠. 시골의 전형적인 그런 모습입니다. 이제 이런 모습도 재개발과 더불어 점점 없어져 가지고 뭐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이런 시골 정취가 묻어나는 마을도 뭐 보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이곳 마을도 대부분 개발이 되면서 주변에는 저 앞에 보이는 고층 아파트들이 이렇게 들어서 있습니다. 이렇게 오래된 폐가들이 방치가 되면서 분위기도 주변 환경도 그렇고 뭐 사회적인 문제가 되기는 합니다. 저 앞에도 고층 아파트가 지금 지어지고 있습니다. 전형적인 시골 마을인데 뭐 사람 보기가 쉽지가 않네요. 대부분 어르신들만 남아 계시니까 젊은 사람들이 없습니다. 도시 외곽 마을을 보면은 지방 소도시에 소멸해가는 모습을 보고 있는 것 같아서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시골 마을이 예전에는 골목에서 노는 어린이들로 왁자지껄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조용한 그런 마을이 됐습니다. 아마 이런 공터도 그전에는 집이 있었다가 집이 철거가 되면서 이렇게 공터가 생긴 것 같습니다. 뭐 오래된 집들이라 보기에도 많이 낡았죠.
방치된 빈집하고 뒤에 고층 아파트가 묘한 느낌을 줍니다. 이제는 뭐 시골 마을 어딜 가도 저런 고층 아파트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제 뭐 시골의 풍경이라고 해서 도시하고 특별하게 다르게 느껴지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나마 남아있는 이런 시골 정취가 이것도 뭐 재개발이 되면은 곧 사라지겠죠. 근데 인구가 점점 감소하고 사람이 줄어들면서 과연 저런 고층 아파트가 얼마나 지속 가능할까 그런 의문이 들기도 합니다. 도시가 점점 고층 아파트로 개발이 되면서 오래된 예전 집들은 이렇게 폐가로 버려지고 또는 재개발로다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쪽도 재개발이 되면은 이런 빈집들은 다 사라지겠네요. 이 앞에도 지금 다 빈집입니다. 회사 공장이었는데 지금은 빈집으로 방치가 되고 있네요. 시골도 지방 소도시도 전부 이렇게 고층 아파트로만 재건축이 되니까 나중에 한 삼사십 년 후 저 고층 아파트가 노후화되고 낡으면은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 것인지 좀 걱정이 됩니다. 이런 소도시는 좀 단층으로 좀 공간 좀 넓혀가지고 예쁘게 이렇게 지으면 좋을 텐데 지방 도시일수록 이렇게 고층 아파트가 요즘 많이 짓고 있습니다. 저 고층 아파트들 시간이 지나서 오륙십 년 뒤는 과연 어떤 모습일지 상상이 안 갑니다.
분명히 저 고층 아파트들이 오륙십 년 지나면은 또 다른 사회적인 큰 아파트 빈집 문제를 야기하리라고 저는 예상해 봅니다. 지방 소도시의 고층 아파트에 대해서 어떤 의견이신지 댓글로 많이들 남겨주세요. 입구 쪽에는 회사에 편말이 붙어 있는데 방치된 지는 굉장히 오래됐나 봅니다. 대문 앞에 서 있는 향나무 보니까 정말 오래된 향나무네요. 폐가 빈집이 많은 현장에서 빈집 귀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